탁 하는데. 자, 사실 대부분의 문화에서 친구 접대는 되게 중요하잖아요.
네.
뭐 어느 나라나 이런 문화가 있습니다. 숟가락 하나만 더 넣으면 되지, 여기 앉으세요. 이렇게 밥 드시고, 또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나라는 이런 공익 광고가 나왔었다고 해요. 인구조사하는 이제 공무원들이 가고 방문하잖아요. 간첩상을. 하도 밥을 주니까 하루에 막 수십 끼를 먹어야 돼요. 그걸 주지 말라는 광고가 나오고.
아, 주지 말라는 광고.
네네네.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 눈에는 밥을 안 주다니까 얼마나 충격입니까?
네.
자, 이 문화 역시 이제 바이킹 시절에 생겼던 문화로 추정이 됩니다.
예?
혹은 그 이전. 근데 먹을 게 없으니까 지금 약탈을 떠나야 되는 입장에서 친구가 왔다고 뭐 줄 수 있는 게 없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먼 동네에서 친구가 찾아오더라도 우리는 어차피 이미 동맹이에요.
다 보이잖아. 그렇지.
같이 원정을 가는 팀이기 때문에 굳이 잘 대접할 필요가 없어요. 털어온 걸로 잘 먹으면 되죠. 그래서 이제 이런 손님을 굳이